안녕하십니까, 월간조선 박희석입니다. 오늘은 박영선은 모르는 박영선 캠프의 중대 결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동안에 박영선 캠프 인사들이 중대 결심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계속 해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작 그 예고, 중대 결심을 하겠다는 그 예고는 어마어마하게 중대 예고를 했는데 정작 그 결심이 뭔지는 지금까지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그 실체를 드러낸 바가 없습니다. 심지어는 박영선조차도 잘 모르겠다, 들은 내용이 없다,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해왔지 않습니까? 그 중대 결심의 내용이 밝혀졌다는 이런 기사가 보도가 돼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오늘 사월 육일 십구 시 십오 분에 씨비에스 노컷뉴스라는 매체가 있습니다. 이 매체에서 단독 해가지고 박영선 캠프 이 차 중대결심 국정조사였다, 이런 제목의 기사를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박영선 캠프에서는 계속 중대 결심을 예고를 했습니다. 지난 이일날 진성준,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 소속의 국회의원이면서 지금 현재 박영선 더불어민주당 서울시장 후보의 캠프의 전략기획본부장 역할을 하고 있는 이 진성준이가 지난 이일날 나와가지고 오세훈 사퇴 촉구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상황에 따라 중대 결심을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엄포를 놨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대체 그 중대 결심이 뭐냐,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얘기가 없으니까 뭐 이거를 이제 비꼬는 들어온 진중권 같은 사람은 박영선 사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뒤에 또 이렇다 할 얘기가 없었습니다. 그로부터 삼 일이 지난 오일날 이제 이 서울시의회가 오세훈이 만약에 당선된다면 서울시의회가 백구 명 중에서 백일 명이 더불어민주당 소속입니다. 이 시의원들이 내곡동 셀프 개발 특혜 의혹, 이걸 갖다가 행정사무감사를 하겠다, 이렇게 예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중대 결심의 일환이라고 했는데, 윤건영, 문재인의 최측근, 문재인의 복심이라고 하는 윤건영이 이 박영선 캠프의 집행위원회 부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윤건영이는 박영선의 국회의원 지역구를 물려받기도 했습니다. 이 윤건영이 오늘 라디오 인터뷰에 나와가지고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캠프에서 논의하고 있고 이런 과정들이 일련의 과정이라고 보면 될 것이라고 <laughs> 얘기를 했습니다. 대체 무슨 얘기를 하고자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서 뭔가 더 있다면 오늘 얘기할 것이냐라고 진행자가 묻자 네, 그러겠죠 하면서 추가 중대결심 발표 가능성을 또 예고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내일이면 바로 투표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뭐 오늘까지 그 중대 결심을 제발 밝혀줬으면 좋겠는데 지금까지 나온 게 없었습니다. 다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씨비에스 노컷뉴스란 매체가 온라인 기사로 이 중대 결심이 바로 국정조사였다, 이런 제목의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그 기사 내용에 따르면 이렇습니다. 육 일 당 지도부와 박 후보, 박영선입니다. 박 후보 캠프에 따르면 양측은 최근 오세훈 후보를 정면으로 겨냥, 겨냥한 국회 차원의 국정조사를 추진하는 방안을 논의했다. 그러나 지도부는 파장이 별로, 별로 없을 것 같다는 이유를 들어 수용하지 않기로 했다. 당 핵심 관계자는 이날 오후 씨비에스 노컷뉴스와의 통화에서 캠프와 함께 여러 가지를 판단한 결과 받아들이지 않기로 했다고 밝혔다. 때문에 캠프 일각에서 후보 지지율 열세를 뒤집기 위해 고발, 행정감사와 함께 야심차게 준비했던 국정조사 카드는 동력을 잃게 됐다. 반면 야권에서는 별로 개의치 않는 분위기다. 야권의 조수진은, 조수진 의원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이 뭐라고 했냐면 중대 결심이라고 하면 생태탕집 기자회견 같은 것 아닐까 싶은데 이쯤 되면 생태가 걸어 나올 수도 있겠다는 <laughs> 생각까지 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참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 서울시장 보궐선거 이 과정을 한번 돌이켜보시면 이게 더불어민주당 측에서 잘못해서 지금 우리가 국민 세금을 들여서 치르는 선거가 아니겠습니까? 그 보궐선거인데 이 보궐선거 와중에 박영선 무슨 얘기를 막 가장 많이 했습니까? 내곡동 얘기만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낙연을 비롯한 더불어민주당 인사들은 또 무슨 얘기 했습니까? 그렇게 내곡동 얘기만 했습니다. 아주 이 보궐선거 자체를 네거티브로 일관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렇게 오세훈을 향해서 내곡동 얘기만 해왔습니다. 이 사람들 얘기만 들으면 서울이란 도시는 내곡동만 있는 것처럼 이렇게 착각할 정도로 그렇게 내곡동만 외쳐댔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과연 설득력 있는 증거 하나 제시한 적 있느냐? 없습니다. 그러자 이제 갑자기 무슨 측량 현장 얘기가 나오고 생태탕집 얘기가 나오고 이렇게 된 겁니다. 의혹의 본질과는 전혀 무관한 내용들입니다. 오세훈이가 이렇게 선글라스를 꼈든지 간에 뭐 백바지를 입었든 페라가모 로퍼를 신었든 구찌 구두를 신었든 캔디 구두를 신었든 그게 대체 그게 대체 내곡동 셀프 특혜 보상 의혹과 뭔 관계가 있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그 얘기를 했습니다. 이 생태탕이니 백바지니 페라가모니 측량 현장이니 이거는 다 이천오 년도에 있었던 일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지금 그 자기들이 오세훈을 봤다고 하는 사람들은 이천오 년에 설사 오세훈이 측량 현장에 가고 생태탕집에 갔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오세훈의 직권남용과는 전혀 무관한 얘기다 그겁니다. 근데 왜 이 얘기를 합니까? 내곡동 의혹을 밝히는 단초가 전혀 되지 못합니다. 이런 데다 에너지를 쏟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박영선은 물론 오세훈도 이거를 방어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도 이런 소리를 앵무새처럼 반복하고 있으니까 이게 과연 유권자들한테 무슨 설득력이 있겠습니까?
계속 얘기하지만 의혹의 본질은 보금자리 지구 지정에 오세훈이가 서울시장의 시절에 관여해가지고 자기 처가 땅이 거기에 포함되도록 관여를 했느냐, 압력을 행사했느냐 이겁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부당이득을 취했느냐 그겁니다. 그런데 오세훈이 관여했다는 증언도 없고 물증도 없습니다. 물증은 오히려 오세훈이 관여하지 않았다는 그런 물증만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의혹을 제기한 사람들은 다른 물증을 내놔야 됩니다. 그게 바로 의혹을 제기한 사람의 의무 아니겠습니까? 그럴 수 없다면, 그럴 능력이 없다면, 그럴 여유가 없다면 수사기관에 맡기고 그 수사기관의 결과에 그 처분에 맡기는 겁니다. 서울경찰청 오늘 기사 보니까 이 수사에 바로 착수를 했습니다. 다른 사건들은 그렇게 미적거리면서 어떻게 또 오세훈 내곡동 특혜 보상 의혹, 셀프 특혜 보상 의혹에 대해서는 또 즉각 착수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서울경찰청이 이렇게 신속하게 나서고 있지 않습니까? 비록 선거가 끝나, 끝나서 만약에 오세훈이 이긴다고 하더라도 여기에서 오세훈의 어떤 의혹이 사실로 밝혀진다면 오세훈은 그 자리에서 내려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면 너무 문제가 쉬운 건데 무슨 자꾸 생태탕이 나오고 페라가모가 나오고 뭐 흰색 로퍼가 맞았느니 검갈색이었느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전혀 이건 본질과 상관도 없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오세훈이 부당 이득을 취했다? 아니, 지금까지 나온 내용을 따져보면은 오히려 오세훈 측이 손해를 봤다는 그런 얘기가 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보상가도 시세에 미치지 못했고, 만약에 그 해당 토지를 지금까지 갖고 있었다면 그쪽에서 얻을 수 있는 그 평가 차익이 대체 시세 차익이 얼마겠습니까? 대체 주변에 다 개발이 됐는데 거기만 개발을 안 하고 있다면 그 땅값이 도대체 어떻게 됐겠습니까? 이거는 비단 부동산 전문가가 아니라 해도 저 같은 부동산 문외한이라고 해도 너무나 충분히 상상할 수 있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내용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갑자기 이제 오세훈, 이렇게 오세훈이가 직권남용을 했다는 그것도 발견되지 않고 오세훈이가 부당이득을 취했다는 그것도 발견되지 않으니까 갑자기 이제 오세훈이 특혜 의혹에서 거짓말 의혹으로 이제 넘어갑니다. 그쪽으로 이제 전술적으로 넘어가가지고 계속 이제 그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서 측량 현장이 나오고 생태탕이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페라가모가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이때는 이천오 년이라서 오세훈한테 죄를 물을래야 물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오세훈이 <laughs> 측량 현장에 갔고 페라가모를 신고 생태탕 집에 갔다고 하더라도 이걸 어떻게 죄를 물을 수가 있습니까? 무슨 죄입니까 이게 대체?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이 거짓말 자꾸 운운하면서 자꾸 말을 바꾸시네요. 이런 전략을 쓰는데 이게 안 먹힌다 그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심지어는 박영선 캠프 측에서 중대 결심, 중대 결심 운운하면서 급기야는 국정조사를 추진하려고 했다. 이런 얘기가 바로 이 기사의 내용이란 얘기입니다. 지금 국회를 누가 주도하고 있습니까? 바로 더불어민주당 아니겠습니까? 이 더불어민주당이 지난 총선 때 얻은 거여 의석을 믿고 국정조사, 이게 대체 무슨 의혹, 의혹거리가 있습니까? 의혹거리조차 되지 않는데 심지어는 더불어민주당의 이해찬조차 그건 문제가 안 된다. 뭔가 너네 공격을 하는데 논점이 좀 비껴간 것 같다. 좀 하려면 제대로 해라. 이런 취지로 얘기한 것 같은데 그런 사안에 대해서 거여 의석만을 믿고 국정조사를 추진하려고 했다 그겁니다. 이게 솔직히 국정조사를 해야 될 사안입니까? 안 그렇습니까? 국정조사가 그렇게 아무거나 다 조사하는 그런 어? 그런 과정입니까? 오로지 이거는 지난 총선 때 얻은 의석만을 믿고 오만한 행태를 이어가는 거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여당이 왜 수세에 몰렸습니까? 물론 본인들은 아니라고 주장하지만 여론조사상 공표 금지 기간 전에 발표된 여론조사상으로도 그렇고 왜 여당이 보궐선거판에서 이렇게 수세에 몰렸습니까? 바로 이 오만함 때문입니다. 문재인 정권이 지금 왜 위기에 봉착했습니까? 바로 그 오만함 때문입니다. 오만함. 바로 그 오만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된 겁니다. 우리 인이 하고 싶은 거 다 해라고 하니까 진짜 하고 싶은 걸 다 하려고 했습니다. 앞뒤 재지 않고 사정 가리지 않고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오로지 자기들 유리한 대로만 하고 싶은 대로만 다 하려고 했습니다. 국민들 목소리에 귀를 닫았습니다. 그러니까 오세훈 같은 사람이 국민들 목소리에 귀를 닫은 건 독재다 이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 의석을 믿고 그 문재인의 국정수행 지지율을 믿고 국민 편을 가리면서 하고 싶은 거 다 하려고 했지 않습니까? 그 결과 더불어민주당이 지금 현재 어떻게 됐습니까? 문재인 정권의 현재, 글쎄 이들이 지난 연말까지만 해도 이런 상황을 과연 예상했을까 그런 의문도 드는데 어쨌든 불과 총선으로부터 일 년밖에 지나지 않은 이 상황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이들이 집권 여당으로서 앞으로 나라를 어떻게 바꾸겠다, 서울시를 어떻게 바꾸겠다 이런 얘기를 하기보다는 입증되지도 않는 그 의혹만 계속 그렇게 물고 늘어지고 있다 그겁니다. 근데 심지어는 이제 그것 가지고 국정조사까지 추진하겠다? 그 의석수를 믿고 그 오만한 생각을 버리지 못하고 포기하지 못하고 국정조사를 하겠다? 국정조사할 게 대체 그렇게 없습니까? 너무도 많은데 그동안에 너무도 많이 쌓여왔는데 수두룩한데 오세훈의 내곡동 셀프 특혜 보상 의혹은 국정조사를 추진하고 예를 들어서 뭡니까? 월성원전 조기 폐쇄, 탈원전, 태양광 비리, 라임 옵티머스, 드루킹 여론 조작, 청와대 울산시장 선거 개입, 엘에이치 투기 사건, 북한 원전 건설 추진, 뭐 너무도 많습니다. 제가 빼먹은 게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의혹들에 대해서는 국정조사 하지도 않고 움직임조차 보이지 않았으면서 오로지 박영선을 위해 오세훈이 측량 현장에 있었다고 주장하는 이들을 위해 생태탕집 모자들을 위해서 국정조사를 추진하고 하려고 했다는 얘기입니까? 정말 이해되지 않습니다. 오세훈 셀프 특혜 보상의 규모와 그 사안의 중대성, 시급함 이런 걸 감안했을 때 어떤 의혹들이 더 국정조사를 추진하기에 적합한 주제들입니까? 어떤 게 더 국민 삶과 밀착돼 있습니까? 어떤 게 더 국민, 어, 국민의 정신적, 물질적으로 피해를 줬습니까? 시급히 밝혀야 할 권력형 비리가 대체 뭡니까? 우리 국민 모두가 다 그거를 국정조사하자고, 물론 모두는 아니겠습니다만 소위 깨문이 이런 애들은 그거 안 했겠습니다만 어쨌든 국민 모두가 외치고 있는데 그렇게 국정조사 추진하자고 했는데 안 했지 않습니까? 안 했으면서 이거는 또 국정조사를 추진하려고 했다? 그거를 중대 결심이라고 계속 예고를 했다? 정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오세훈이 만약에 정말로 잘못했다면, 정말로 뭔가 미심적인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서울경찰청이 지금 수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과 별개로 국정조사할 수 있습니다. 몇 번이라도 해야 됩니다. 탈탈 털어가지고 오세훈이 잘못을 밝혀내서 오세훈을 어, 사법 처리해야 됩니다. 이게 원칙입니다. 이게 법치입니다. 그러면 그 법치라는 원칙을 그대로 적용해가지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월성원전 조기 폐쇄, 어, 저기 북한원전 건설 추진, 태양광 비리, 라임 옵티머스, 또 탈원전, 드루킹 여론 조작, 청와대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이런 거 다 조사하자 그 얘기입니다. 국정조사를 하자 그 말입니다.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거는 물귀신 작전도 아니고 제가 무슨 정치인도 아닌데 왜 물귀신 작전 하겠습니까? 정치인도 아닌데 왜 이런 요구를 하겠습니까? 상식적인 국민의 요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는 같은 원칙을 적용해서 모든 의혹을 샅샅이 국회가 조사를 해야 된다, 이런 요구를 하는 겁니다. 오세훈도 해야 되고 모든 의혹에 대해서 문재인 정권 사 년 동안 이뤄진, 이뤄졌다고 지금 국민들이 의심하는 갖가지 의혹 비리, 권력형 비리들 있지 않습니까? 요거에 대해서 탈탈 털어야 됩니다. 국회가. 그렇지 않습니까? 요거를 한번 더불어민주당이 주도하는 국회에다가 제안을 해봅니다. 물론 제가 제 영상 채널 이런 게 아직 알려지진 않아서 아무런 영향력은 없겠지만 어쨌든 기록으로서 이렇게 남겨두고 싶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예, 오늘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